네, 더 좋은 숨을 실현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알렉산더 테크닉의 관점에서 도움을 받아보시겠습니다. 알렉산더 테크닉의 창시자인 FM 알렉산더는 현대 문명 생활의 인공적인 조건들로 자연스러운 활동으로서의 호흡이 제한받는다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 결과 가슴의 용량과 가동성도 줄고 척추뿐 아니라 갈비뼈, 쇄골 등도 변형될 수 있고 또 장기들도 이것에 영향을 받아서 생체 전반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호흡의 재교육을 이야기하는데요. 자, 흉곽이 자연스럽게 팽창하고 수축할 수 있는 몸의 무게중심, 그리고 평형, 이러한 몸의 상태를 만들어줄 수 있는 효율적인 자세와 그 정신적인 이해, 또 몸에 대한 충분한 체화 작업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130년 전의 이야기인데요. 지금도 많이 다른 것 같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얕은 숨이나 어려운 숨을 어떻게 개선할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자, 알렉산더 테크닉에서 주목하는 관점은 호흡에 직접적으로 도움을 주는 방식보다 호흡을 방해하는 요소로부터 해방하는 것에 주의를 기울입니다. 자, 앞서 알렉산더가 말했던 것처럼 흉곽의 팽창과 수축 움직임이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건 쉽지 않은 일인데요. 저희가 맨 앞에 살펴본 것과 같이 숨을 의식적으로 잘하려는 순간 더 숨은 긴장하고 나빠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숨을 방해하는 부분으로부터 해방되어서 숨이 무의식적으로 좋아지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숨을 잘 쉬어야지라고 생각을 하면 좀 몸에 악영향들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자, 표로 정리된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자, 우리가 깊은 숨을 쉬겠다라는 의도를 갖게 되면 그 생각으로 인해서 목의 후두가 압박을 받게 되고 횡격막도 과도하게 내려갑니다. 또 이것은 등과 허리가 과도하게 젖혀지는 악영향을 나타낼 수 있고요. 또 가슴으로 숨을 잘 쉬어야지, 흉식호흡을 해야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 가슴의 윗부분이 들려지고 그에 의해서 어깨가 올라가게 됩니다. 또 머리가 뒤로 젖혀지고 목에 긴장이 생기기도 하고 또 이게 어깨의 근육에 긴장을 만들기도 합니다. 또 가슴 부분만 팽창하게 된다라고 하면 허리 부분은 수축되면서 몸의 밸런스가 깨지게 되고요. 또 많은 분들이 복식 호흡을 잘해야지라는 생각을 또 가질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배가 좀 과도하게 튀어나옴으로써 복강 내 압력이 잘못 배분되기도 합니다. 이처럼 숨을 잘 쉬어야지 이런 것들이 내 숨을 더 안 좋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숨을 직접적으로 좋게 해야지 보다는 좀 우회적인 방법을 통해서 숨을 좋게 하는 부분들도 필요하고요. 또 팔다리의 긴장이 숨을 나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손이나 팔을 이완시킨다든지 아니면 턱이나 얼굴의 긴장을 좀 놓는 것이 우회적으로 숨을 좋게 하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만나보실 알렉산더 테크닉의 관점은 몸의 구조 프레임을 원상태로 회복시키는 건데요. 알렉산더 테크닉에서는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머리와 목, 그리고 몸통을 일컬어 기본적인 부분, primary 부분이라고 명명하고 있습니다. 즉 머리와 척추 그리고 골반까지가 몸의 중심 부분이 되는 것이고요. 이제 거기에 나의 두 팔과 두 다리가 들어가서 그 네 개의 사지는 2차적 부분이 됩니다. 물론 인체는 다 중요할 텐데요. 자, 건축물의 골조에 인체를 한번 빗대어서 보면 건축물에서 그 골조가 중요한 역할을 하듯이 우리 몸에서도 뼈대가 그 역할을 할 텐데요. 뼈대 중에서도 척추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할 겁니다. 또 앞서 호흡에 대한 해부학 보셨을 때 폐와 횡격막, 갈비뼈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모두 몸통 부분에 위치하죠. 그렇기 때문에 척추를 중심으로 한 몸통 부분이 호흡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겠다, 이렇게 이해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동물들을 보게 되면 다른 동물들은 머리와 척추와 골반이 바닥과 수평이 되어서 움직이게 되는데요. 자, 인간은 직립을 해서 움직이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서서 이 척추를 중심으로 한 몸의 중간 부분들이 압박을 받기 때문에 이것을 압박받지 않고 본래대로 좀 펼쳐진 것으로 가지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알렉산더 테크닉에서는 기본적인 primary 부분을 중심으로 원래의 나의 수직축의 공간의 회복을 꾀하고요. 거기 어깨를 중심으로 한 수평축의 공간도 회복을 좀 이야기합니다. 자, 이 공간 회복의 방법으로 알렉산더 테크닉에서는 세미수파인을 추천하는데요. 앞서 FM 알렉산더가 얘기했던 흉곽이 자연스럽게 팽창과 수축을 하고 또 몸의 무게중심 평형을 만들 수 있는 효율적인 자세로 세미수파인을 추천합니다. 그러면 세미수파인 활동은 잠시 뒤에 활동으로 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더 좋은 숨을 쉬기 위한 방법으로 알렉산더 테크닉 관점을 살펴보셨는데요. 호흡을 방해하는 요소로부터 해방이 되고 또 나의 몸의 프레임, 뼈대를 원상태로 잘 회복시키는 것, 이 두 가지 관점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